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오직 주님 주시는 새 은혜와 새 힘으로 살고자 주 앞에 엎드려 나아갑니다. 나의 힘으로는 쓰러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으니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사 지혜를 더하시고 능력을 더하시고 새 힘을 더하셔서 주님 기뻐하시는 복된 삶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강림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29장 1절부터 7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9장 1절부터 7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니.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정직하여 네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절정으로 치닫고 있는 다윗의 광야 생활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28장 1절에 아기스 왕이 다윗에게 우리 블레셋이 이제 이스라엘과 전쟁하게 될 거니까 나와 함께 나가서 그 군대에 참가하라 한 말씀에 이어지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이스라엘과 전쟁하는 그 전장 한가운데 있습니다. 블레셋 군대가 되어서 나의 조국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싸워야 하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블레셋 방백들이 이스라엘과 대적하여 앞쪽에서 진을 치고 싸우려고 준비하고, 아기스는 그 방백들 중에 우두머리 대표 왕이기 때문에 그 뒤쪽에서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자기의 무기 드는 자로 아기스가 삼았기 때문에 이 뒤쪽에 다윗도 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저 다윗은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했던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쳐 죽였던 그런 이스라엘의 장수이고 기름 부음 받은 다음 왕이기 때문에 불안했던 겁니다. 이스라엘과 싸우고 나아갈 때 이 뒤쪽에 다윗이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다윗이 배신할 때 사방으로 블레셋 군대가 포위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기스 왕에게 왜 다윗을 이 전장에 함께하게 하느냐 할 때 아기스 왕이 물론 다윗이 그런 적이 없다, 망명한 이후에 다 정직하게 행했고 블레셋을 대적한 적이 없다라고 변호하지만 방백들은 전혀 동의하지 않기 때문에 아기스가 다윗을 돌려보내는 내용이 오늘 말씀입니다. 어쨌거나 다윗 입장에서 보면 조국 이스라엘을 배신하고 싸워야 하는 것 자체로 굉장히 괴롭고 괴로운 일이고, 또 그렇게 이스라엘을 대적하면 그야말로 하나님의 언약에서 떨어져 나가는 이방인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러려고 블레셋 땅으로 건너온 것 전혀 아니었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 땅, 또한 전에도 미친 척하고 침을 흘리며 쫓겨났던 아픔이 있는 땅임에도 불구하고 부단히 믿음의 걸음을 내디뎠던 것입니다.
죄에 민감해져서 아, 내가 사울에게 거치는 자가 되었구나 하여 그 사울을 사랑하고 배려하며 자기가 사울 앞에서 없어져 주기까지 한 것이었죠. 뿐만 아니라 이 블레셋 땅에 왔지만 헛되이 살거나 블레셋 이방 풍습에 젖어 그 사람들을 따라 살며 본분을 잊은 것이 아니라 여기서도 여전히 이스라엘 왕의 직무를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함으로 아말렉을 쳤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을 공격해야 될 그런 처지에 오늘 놓이게 되었다라는 거죠. 고군분투하며 여기까지 왔는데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는커녕 자기 손으로 이스라엘을 치게 될 상황에 놓였고, 또 그러다 보니까 전처럼 또다시 이스라엘 블레셋 방백들이 저 다윗은 장수가 아니냐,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했던 그자가 아니냐라고 블레셋 사람들도 다윗을 대적하는 상황 앞에 놓이게 됩니다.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이다. 내게 기름을 부어주셨는데 그 말씀에서는 가장 멀리 떨어져 나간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죠. 때로 우리도 다윗과 비슷합니다. 시험에 들기 싫고 어렵기 싫고 무거운 짐을 지기 싫고 어떻게든 최선을 다해 내 형편과 상황에서 주님을 붙들고 믿고 나아가면 고생과 수고가 좀 그치면 좋겠는데 시험의 연속이고 이제 블레셋에서 인정받은 줄 알았는데 한 고비 넘겼더니 또 다른 문제가 닥치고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만 같다라는 겁니다. 말씀, 하나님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내 삶에는 그런 것 같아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 함께 하신다고 하는데 나와는 함께 하지 않으시는 것만 같아 보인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이 중요합니다. 만약 하나님을 이토록 사랑했던 다윗의 삶에 어려움도 없고 문제도 없었다거나 또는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기도만 하면 그냥 다 해결이 되고 말씀을 따라 나가면 있던 문제도 사라지면서 탄탄대로가 열렸다면 우리에게는 아무 소망도 의미도 없는 말씀이고 저 먼 옛날 다윗에게만 해당되는 그런 말씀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만 같고 오히려 말씀에서 나는 가장 멀리 떨어져 버린 것만 같은 현실이 펼쳐지는 이 다윗의 삶을 보면서 믿는다는 것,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고 깨닫게 합니다.
즉 오늘 말씀은 이런 다윗의 삶의 걸음들을 통해 믿음의 걸음을 걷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보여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일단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믿음의 길을 간다고, 믿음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고 언제나 내 앞에 탄탄대로가 환히 열려가는 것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오히려 말씀을 따라가면 고생길이 열릴 때가 많습니다. 성경에서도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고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나아가 가나안 땅에 왔더니 아브라함에게 펼쳐진 현실은 무엇이냐? 기근입니다. 이 당시 기근은 죽고 사는 정체절명의 위기입니다. 야곱도 그렇습니다. 그렇게 축복받기를 목말라 사모해서 형을 속이고서라도 내가 그 축복을 받았는데 축복받자마자 어떻게 되냐면 형 에서가 나를 죽이려고 해서 도망가고 돌베개 베고 자면서 광야를 걷게 되고, 그렇게 해서 겨우겨우 외삼촌 라반의 집에 왔더니 외삼촌이 나를 속이며 종보다 못한 볼모가 되어 고생고생을 하게 됩니다. 모세도 그렇죠. 나는 못 갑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화를 내시면서까지 네가 가라, 구원자가 되어야 한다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출애굽하려고 했더니 바로 왕은 계속 완악해져 가고 10번의 이적 끝에 애굽을 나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갔더니 눈앞에는 홍해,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사면초가에 이르게 됩니다. 선지자들도 그렇습니다. 이사야는 벗은 몸 벗은 발로 3년을 행합니다. 에스겔은 부정한 떡을 구워 먹으며 호세아는 부정한 여인과 결혼하기까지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했습니다. 탄탄대로가 열리는 것 전혀 아니죠. 왜 그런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 믿음 가지고 산다는 것은 곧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삶을 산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그렇게 살면 편하고 거스를 것 없고 어려울 것 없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다 보니까 거스르게 되고 부딪히게 되어 힘겨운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다윗도 그렇습니다. 세상 방식대로 살면 사울을 없애면 되고 빨리 왕이 되어 다스리면 편합니다.
지금도 내가 그냥 살기 위해서 아기스 왕이여 무슨 말입니까? 내가 지금까지 한 거 몰랐습니까? 그러면 차라리 제가 가장 앞에 나가서 선봉대로 싸우겠습니다 하면서 이스라엘과 그냥 싸우면 됩니다. 어차피 사울의 군대입니다. 악령 들린 자의 군대입니다. 거기를 쳐서 멸하고 내가 이스라엘의 왕 되는 것, 인간적으로만 계산하고 보면 아무 문제 없는 것이죠. 그러나 구별해낸다는 것은 깨어 정신을 차려야 하는 일이고 힘써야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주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믿으며 나아가면 고생길이 환히 열린다, 그런 말씀드리는 것 전혀 아닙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있다라는 것, 문제가 있다라는 것, 오히려 내가 하나님과 바르게 동행하는 믿음의 걸음 잘 걷고 있다는 분명한 확인이라는 말씀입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걸었던 그 믿음의 걸음, 오늘 나도 걷고 있다는 확인 어떻게 하느냐? 내 앞에 문제가 있으므로, 어려움이 있으므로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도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예수님도 좁은 문으로 가라 하셨습니다. 편하고 좋고 환히 넓게 열린 탄탄대로로 가라 하신지 않았다는 거죠. 생명으로 인도하는 분은 그렇게 좁고 협착하고 힘겹고 어려워 찾는 이가 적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 눈에 어려운 이 길이, 문제 많은 것 같은 이 길이 주께 붙들린 생명길임을 분명히 알고 낙심치 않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걸음이 믿음의 걸음임을 분명히 확인하고 오히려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는 은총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앞에 어려움과 두려움과 문제가 있는 두 번째 이유는 베드로전서에 말씀한 대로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기 때문이죠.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걸음을 제대로 걷고 있지 않다면 사탄이 공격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면 믿음에서 엇나간 길을 가다가 스스로 망하게 될 것이니까요. 그러나 믿음의 길을 바르게 가고 있다면 어떻게든 무엇을 통해서든 그 길을 막아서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사탄이 온갖 시험과 고난으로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죠. 이래도 왕 할 수 있겠느냐? 계속 공격하는 겁니다. 베드로전서에 그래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말씀합니다. 어떻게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 마귀를 대적해야 되는가? 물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성령의 검인 말씀으로 대적해 나가야 합니다. 우리 안에 말씀이 굳건하지 않으면 결코 유혹과 시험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왕 삼으신 그 말씀을 계속 붙들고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온전히 이루실 것을 믿고 그 말씀 붙들었기 때문에, 다윗 안에 그 말씀이 굳건했기 때문에 이런 여러 어려움과 유혹과 시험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렇게 말씀 꼭 붙들고 어떻게든 이겨내고자 하지만 연약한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를 보면 더 좋은 길을 말씀해 줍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마귀는 자연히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힘써서 마귀를 대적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된다는 거죠. 빛을 가까이 하면 어둠은 자연히 사라지게 마련입니다. 지금 내가 어렵고 힘들고 문제가 있다면 우는 사자처럼 나를 넘어뜨리려는 사탄의 역사가 있는 줄 알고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한다는 건 계속 만나고 이야기 나누고 교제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똑같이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 예배에 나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과 기도로 계속 그렇게 친밀한 교제 가운데로 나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말씀과 기도로 또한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머뭇머뭇하는 그 두 마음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문제가 있다면, 어려움이 있다면, 굴곡이 있다면, 아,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되겠구나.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십시오. 나는 힘과 지혜와 능력이 없으니 하나님의 강한 오른팔로 나를 더 온전히 붙들어 주셔서 주님 곁에 거하게 해주십시오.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이 그러했던 것처럼 세상이 볼 때는 거슬러 보이는 그런 삶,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서 복된 생명길을 주와 함께 살아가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과 영혼을 환히 여시고 밝혀주시기 원합니다. 그냥 우리 경험과 또 우리 지혜로 볼 때는 문제이고 아픔이고 어려움 투성이인 것 같으나 말씀을 통해 비추어 볼 때 이것은 사탄의 공격이고 또는 우리가 믿음을 바로 가지고 말씀 따라 걷고 있는 것이기에 이런 일들이 있음을 분명히 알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좁은 문이지만 좁은 길이지만 믿음 가지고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가까이 나아가기 전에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주님 곁에 거하는 복된 삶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기도의 시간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새 힘을 더하시고 온전히 붙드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주의 강한 오른손에 붙들려 오직 주의 곁에 거하며 주와 함께 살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